그 진단 치료와 관련된 문제, 진단의 컷오프들이 낮아진 이유가 돈 때문이었다 해도 전혀 개의치 않는다고 가정해보자. 의사들이 이처럼 질병 정의를 확대함으로써 수백만의 미국인들을 환자로 만들었다면 뭐 또 어쩔 것인가. 당연히 환자들 중 일부는 증상이 나타나고 합병증이 생기며 결국 사망에 이를 운명이다. 전부는 아니지만 그 가운데 일부는 조기 진단과 치료를 통해 도움을 받을 수 있다. 그건 의심의 여지가 없다. 그러면 좋은 일 아니냐고? 그러나 개인이 아닌 집단을 생각해보자. 역치를 낮춤으로써 추가로 진단된 환자들은 그 상태 스펙트럼에서 가장 가벼운 이상을 보인다. 즉, 그 상태로 인해 나쁜 결과들이 뒤따를 가능성이 가장 낮은 집단이다. 일부는 앞으로 문제가 생길 운명이겠지만 대부분 그렇지 않은 쪽이다. 그들은 과잉 진단된 것이며 진단과 치료 때문에 해를 입기만 할 뿐이다. 이 책 전체를 통해 우리는 계속 이 문제를 돌아가게 될 것이다. 소수가 도움을 받을 수 있고 다수가 과잉 진단되며 그중 일부는 위험에 빠질 것이다. 누가 어떤 그룹에 속하게 될지는 아무도 모른다. 그동안 의학의 전통적인 관습은 소수를 위한 잠재적 이익에 집중하고 나머지는 가볍게 여기는 것이었다. 따라서 의료계 전문가들은 그럴듯한 위험군, 고위험군을 선정하는 일에 몰두하면서 나머지 의사들에게 그 조건에 맞는 사람들을 찾아내서 치료하라고 제안한다. 하지만 득실을 따지, 따질 때는 반드시 그 질이 좋은 데이터, 즉 무작위 시험에서 도출된 데이터를 이용해야 한다. 콜레스테롤의 경우 앞서 언급한 공군 텍사스 관상동맥 죽상경화증, atherosclerosis죠. 그러니까 죽 모양으로 콜레스테롤 끼어가지고 관상동맥 꼈다는 거죠. 예방, 예방 연구가 좋은 사례다. 이, 이 연구에서 심장질환이 없으며 콜레스테롤이 거의 정상 수치 이백에서 이백사십 사이의 사람들의 콜레스테롤 수치를 그보다 더 낮추는 것이 효과가 있는지 살펴봤다. 여기서 먼저 콜레스테롤 수치를 낮추는 치료를 받지 않았던 환자들, 플라시보 집단으로 무작위 배정된 사람들에 주목하자. 오 년의 연구기간 중 치료받지 않은 환자들의 오 퍼센트에서 주요 심장 관련 치-, 사건들이 나타났다. 음. 과잉 진단이 얼마나 많이 일어나는지에 대한 감을 잡기 위해서 특정 사건을 일생에 걸친 확률을 추정해 볼 필요가 있다. 그것을, 그걸 알면 과잉 진단이 얼마나 일어난지를 알 수 있다. 어떤 사람에게 인생의 마지막 순간까지 특정 상태로 인한 문제가 발생하지 않았다면 그 사람은 과잉 진단된 것이라고 할 수 있다. 일생에 걸친 위험도를 계산하기 위해서 오 년 동안의 경험을 이십오 년으로 유추하자. 이십오 년은 연구 대상자 평균 연령인 오십팔 세의 기대 여명이다. 이 결과에서 도출된 추정치는 다음과 같다. 그 임상시험에서 치료받지 않는 집단에 속한 사람들의 이십이 퍼센트가 일생 동안 주요 심장 관련 사건을 경험할 것으로 예상되었다. 이 말은 나머지 칠십팔 퍼센트는 과잉 진단되었음을 뜻한다. 이제 일생에 걸친 치료가 얼마나 효과를 나타냈을지 궁금할 것이다. 콜레스테롤 치료제는 평생 처방받아야 하기 때문이다. 이십오 년 후 치료받지 않는 환자의 십사 퍼센트가 주요 심장 관련 사건을 경험했을 것이다. 치료받지 않는 환자의 이십오 퍼센트와 비교할 것. 이것은 겨우 팔 퍼센트 정도가 치료를 통해 도움을 받을 수 있다는 이야기다.
이 추정치들을 고려하면 정상에 근접한 콜레스테롤 수치를 보이는 사람들이 이렇게 정리해 볼 수 있다. 백 명의 환자가 콜레스테롤 근접 정상치로 진단되었고 일생 동안 치료를 받, 받았다면 그들은 결국 승자는 여덟 명, 헛수고는 열네 명, 패자는 칠십팔 명. 패자는 과잉진단, 심장발작이 일어나지 않을 사람들이라서 치료가 도움이 안 됩니다. 백 명을 진단하고 치료하는데 여덟 명만 승자였다. 이들, 이들은 치료를 통해 주요 심장 관련 사건을 피할 수 있었기 때문에 도움을 받은 결과다. 열네 명은 애를 썼지만 물거품이 되었다. 치료했는데도 이들에겐 주요 심장 관련 사건들이 발생했다. 이들은 과잉 진단되지 않았지만 치료로 도움을 받지 못했고 부작용이 생길 가능성도 있었다. 나머지 칠십팔 명 패자들이다. 그들은 과잉 진단된 사례다. 치료하지 않았더라도 심장발작이 일어났을 사람은 아무도 없었다. 골다공증 경우에도 동일하게 계산해 볼 수 있다. 이때 사용한 또 다른 무작위 시험 데이터는 골절 중재 임상시험이라는 연구였다. 이 연구는 이전에 골절을 겪은 적이 없는 여성이 정상보다 아주 낮은 골밀도 수치를 보일 때 그에 대한 치료가 어떤 영향을 주어, 주, 주겠는가 하는 것이었다. 사 년 동안 치료받지 않는 환자의 십사 퍼센트에서 증상을 동반한 골절 소견이 나타났다. 이것을 십팔 년으로 유추해보면 치료받지 않는 여성 중 사십구 퍼센트에서 골절이 일어났, 일어났을 수 있다. 다시 말해 아무 치료를 안 했어도 오십일 퍼센트에서는 골절이 일어나지 않았을 것이라는 뜻이고, 그렇다면 그 오십일 퍼센트는 과잉 진단되었음을 의미한다. 한편 평생에 걸친 골다공증 치료가 보이는 효과는 어땠을까? 십팔 년 후 치료 후에 이익이 지속적이라면 치료받는 여성 중 사십사 퍼센트가 골절을 겪었을 것이다. 치료를 통해 겨우 오 퍼센트만 도움을 받는다. 정상치에 근접했던 골밀도를 보이는 사람들을 정리해보면 다음과 같다. 백 명이 받는다면 승자는 다섯 명, 헛수고는 사십사 명, 패자 과잉 진단된 사람들은 오십일 명입니다. 백 명의 환자를 진단하고 치, 치료했는데 그중 오 명이 승자이다. 그들은 골절을 피할 수 있었기에 치료가 도움이 된 경우다. 사십사 명은 치료가 헛된 일이었다. 치료했는데도 좋지 않은 결과가 생겼다. 이들이 과잉 진단된 것은 아니지만 치료로 도움을 받지 못했고 부작용을 경험할 수도 있었다. 나머지 오십일 명 패자들이다. 그들은 과잉 진단되었다. 여러분이라면 이런 상황을 받아들이겠는가 거부하겠는가? 정답은 없다. 어려운 결정이다. 그걸 왜 안 받으려 하는 라고 말할지도 모른다. 당뇨병이나 고혈압 같으면 과잉 진단을 피해야 하는 충분한 이유가 있다. 혈당이나 혈압이 지나치게 떨어지는 것을 원하는 사람은 없었을 테니까. 그런데 콜레스테롤 수치도 크게 나, 낮아지면 좋지 않은 것일까? 현재 우리 그렇게 생각하지 않지만 사실 이 문제에 대해 장기, 장기간 관찰한 데이터가 없다. 일부 과학자들은 우리 몸이 세포를 만들고 재생시키는 과정에서 콜레스테롤이 필요할 때가 있다며 지나치게 떨어, 떨어뜨린 것을 우려한다. 콜레스테롤 수치를 낮추는데 흔히 사용되는 스타틴 계열의 약물로 이들은 매우 안전하다고 알려져 있다. 하지만 가끔 새로운 약, 약물들도 인체에 대한 안전성 문제 때문에 폐기되곤 했다. 꿋꿋이 옛날 약을 복용하는 게 낫다. 스타틴 역시 비록 위험도가 적긴 하지만 일단 발생하면 심각한 문제.
즉 근육이 빠르게 손상될 수 있는 위험이 있다. 하지만 이들은 오늘날 사용하는 여러 가지 약들 중 가장 안전성이 높은 약물로서 이차적인 심장발작을 예방하는 데 특히 효과가 있다. 골밀도가 지나치게 높, 높은 것은 좋지 않은가? 아마 그렇지 않을 것이다. 하지만 골밀도 증가 역시, 증가 목적으로 사용되는 비스포스포네이트 계열의 약물은 쓰기 시작한 기간이 너무 짧아서 골밀도가 너무 높아지면 어떤 영향이 있을지를 확실하게 알 수 없다. 약물들의 장기 효과에 대해 우려하는 목소리도 있다. 약물들이 뼈의 구조를 바꾸기에 뼈가 더 쉽게 부러질지도 모른다는 것이다. 이들은 또 칼슘 대사를 방해하고 식도의 궤양을 유발하며 매우 드물지만 뼈 괴사를 일으키기도 한다. 좀 더 오랜, 오랜 기간의 추적 관찰 연구를 통해 더 많은 것을 알게 되기를 바랄 뿐이다. 진단의 룰이 바뀌면서 무엇보다 좋지 않은 측면은 그것이 점점 더 많은 사람들을 환자로 만드는 미끄러운 비탈길과 같다는 사실이다. 일부 많은 사람들은 이미 너무 많은 약에 의존하며 살고 있다. 일부 사람들은 그들이 가진 잠기, 잠재적 문제점을 일찌감치 진단하고 치료하는 것에 오히려 안, 안도할지 모른다. 그래서 치료 부작용과 불편한 요소들을 견디는 것처럼 보인다. 부분적으로 이러한 안도감은 그동안 가벼운 이상을 진단하고 치료하면서 얻는 이익을 조직적으로 과장해온 강력한 메시지들 덕분이다. 따라서 그건 안도감은 현실을 왜곡한 결과라고 할 수 있다.